네, 안녕하세요. 산야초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 이제 발효 효소, 즉 이제 발효액을 담을 시기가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매실철이 이제 다가왔는데요. 매실을 갖다가 이제 담을 시기는 6월 6일 이제 만종이 지나고 바로 이제 담으셔야 되는데, 요즘에 이제 바로 오늘 보니까 매실이 나왔길래 여러분들한테 이제 매실 발효액 효소를 담는 원리들을 갖다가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미리 이제 매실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실 담는 거 한번 보시고 난 다음에 6월 6일 만종이 지나고 난 다음에 매실 발효액을 효소를 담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잘 보시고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갖다가 집에서 누구나 쉽게 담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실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게 매실. 청매실입니다. 이걸 이제 해서 오늘 담그는 방법을 갖다가 알려드리고, 진정한 이제 명품 효소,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갖다가 이제부터는 집에서 담궈서 드셨으면 합니다. 먼저 이제 천연설탕을 갖다가 한 밑바닥에 유리 용기 바닥에 조금 깔고, 그 다음에 이제 매실을 넣고, 그 다음에 천연설탕을 위에서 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천연설탕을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천연설탕입니다. 미네랄이 이제 굉장히 풍부하고, 그래서 아주 좋은 설탕으로서 올해는 천연 설탕을 이용해 가지고 진정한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먹어봤으면 하는 바람에서 달지 않는 명품 효소 천연설탕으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용기 바닥에 깔릴 정도로 이제 설탕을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매실을 갖다가 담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실은 용기에 한 70% 정도 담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게 이제 지금은 이제 매실 발효액을 이제 담으셨는데, 여기 이제 천연 설탕으로 이용을 해서 담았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 원리를 갖다가 설명을 한다고 하게 되면, 매실 1kg면 오늘에 이제 들어가는 설탕은 50% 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매실 1kg면 500g을 설탕을 사용을 하고요. 발효가 이제 진행되게 되면 액이 나오기 시작하게 되고, 액이 나오면서 이제 쭈글쭈글 해주면서 매실이 위로 이제 쭉 떠죠. 그러고 난 다음에 곰팡이가 한두 개 생길 무렵에 먹이로 설탕을 다시 이어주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레시피는 매실 1kg면 설탕은 80% 정도, 800g 정도 들어가고요. 그런데 이제 오늘 50% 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30%가 설탕이 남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설탕을 갖다가 남아 있는 것을 갖다가 먹이로 사용하는데, 곰팡이가 썰지 않고 설탕이 녹지 않으면 더 이상 설탕을 여줄 필요가 없다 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잘 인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료가 가지고 있는 당도에 따라서 설탕은 조금 더 들어가기도 하고 덜 들어가기도 하는 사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갖다가 잘 지켜봐 주셔서 올해에 매실 발효액을 잘 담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진짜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집에서 만들어서 올해부터는 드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실 이제 발효액 발효 기간은 약 이제 2개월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매실을 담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장마가 이제 같이 이제 장마철이 돼요. 근데 이제 마른 장마가 될 수도 있고 비가 많이 오는 해가 될 수도 있어요. 비가 많이 이제 오게 되면 10월 정도 연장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날씨가 따뜻할 시점에는 두 달 정도면 발효가 다 끝나는데, 비가 이제 많이 오게 되게 되면 15일 정도 연장을 하니까 두 달 보름 정도가 발효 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효가 끝나고 난 다음에 재료와 액을 분리시켜서 숙성에 들어가 가지고 숙성은 적어도 1년 이상을 갖다가 숙성을 하시고 난 다음에 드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갖다가 제대로 만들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꼭 달지 않는 명품 효소에 만드는 방법을 이용을 하시고, 거기에다가 천연 설탕을 이용을 해서 담으시게 되면 미네랄이 풍부하고 사탕수수의 원 100%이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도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만들어서 올해는 드셨으면 합니다. 김시한 원장의 힐링맛 플러스 달지 않는 명품 효소 매실, 집에서 많이 담가서 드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실 효소 발효액 한번 지금 담아봤는데 어떻습니까? 간단하고 쉽죠? 가장 중요한 것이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2013년도 9월 달에 이제 달지 않는 명품 효소 저서를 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래서 지금 6년이 됐죠. 6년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이제 5년 계약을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재계약을 해서 개정판을 갖다가 책을 또 냈어요. 올해 2월 달에 이제 개정판을 내고, 그래서 이제 문경 교보문고라든가 일반 서점에서 이제 시판되고 있고요. 또한 인터넷에서 김시한 원장을 치시게 되면 쇼핑몰에서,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이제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책이 이제 나와 있죠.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보셨지만은 좀 잘 모르시겠다고 생각하게 되면 교보문고나 서점에 가셔가지고 달지 않는 명품 효소 개정판을 갖다가 사셔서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만드는 방법을 갖다가 자세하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을 갖다가 사진과 자세한 설명이 수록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셔 가지고 올해부터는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갖다가 제대로 집에서 만들었으면 합니다. 또한 천연 설탕을 이용을 하셔 가지고 집에서 만들게 되면 더욱 이제 효능도 좋아질 수가 있고요. 몸에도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갖다가 집에서 직접 많이 만들어서 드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